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양입니다. 저는 지난 1월에 좋아요 1개당 2분의 시간 동안 갈망의 섬을 해보겠다는 공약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 노가다 챌린지 영상의 평균 좋아요가 100개 안팎으로 되기 때문에 많아봤자 1000개의 좋아요 수를 예상했지만 24시간 만에 3546개의 좋아요를 받았고, 숫자가 깔끔하지 않다는 이유로 좋아요 수를 3600개로 측정해서 총 120시간 동안 갈망의 섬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갈망의 섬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갈망의 섬 특정 위치에 느린 거북이의 부선장을 잡으면 세티노의 비밀 가방을 얻을 수 있는데, 그 가방을 열면 섬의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세티노의 가방의 드랍률은 약 0.53%이고 그 가방에서 섬의 마음을 얻을 확률은 약 0.1% 확률이라고 합니다. 또한 몬스터가 나오는 위치는 두 군데밖에 없으며 은근 유저가 많아 경쟁률이 심해서 경쟁에서 밀린다면 0.53%보다 확률이 낮아집니다. 저도 처음엔 이 정도인 줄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었는데 고인물들에게 번번이 몬스터를 뺏겨서 이걸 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혔습니다. 하지만 몇몇 고인물분들께서 저에게 갈망의 섬에 대한 꿀팁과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셨고, 그 방법대로 해보니 저도 가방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인물분들이 알려주신 꿀팁을 공개해보자면, 선수 필승 각인서를 사용해 몬스터를 한 번에 죽여야 되고, 스킬 판정이 좋은 도화가와 기상술사를 사용하면 남들보다 먼저 공격이 가능해서 선수 필승을 쉽게 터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공격 타이밍은 몬스터 생성 후 0.5초 뒤에 스킬을 쓰라고 배웠지만 120시간 동안 해본 결과 그냥 본인 재량껏 타이밍 연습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갈망의 섬 하는 방법과 꿀팁들을 알아봤으니 이제 다같이 120시간 동안 열심히 갈망의 섬을 하는 과정을 감상해보시죠. 그렇게 10일 만에 갈망의 섬 120시간을 모두 끝냈으며 생방송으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120시간의 결과를 봤습니다. 일단 제가 갈망의 섬을 하면서 얻었던 실링 먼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갈망의 섬을 120시간 동안 하면서 얻은 실링은 총 61만 1941 실링을 얻었습니다. 그래도 100만 실링 정도는 모으지 않았을까 했는데 61만 실링밖에 못 모아서 좀 많이 당황스러웠었어요. 자, 그리고 저 갈망을 좀 알려주신 분이 120시간 동안 해서 20개 정도를 먹어야지 이제 좀 평균에 근접한다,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 평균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제가 120시간 동안 얻은 가방의 개수는 총 20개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시간으로 좀 계산을 해보면은 6시간에 한 개를 먹은 거죠. 뭐 어떤 분은 한 달에도 못 먹은 분도 있다고 하시는데 뭐 20개면은 정상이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부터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뜰 일은 없겠지만 진짜 떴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갈망의 섬 다시는 갈 자신이 없다. 진짜 솔직히. 그냥 깔끔하게 20개 한 번에 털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초 세고 갈게요. 3, 2, 1, 가자! 자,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되면 갈망의 섬에서 120시간 하는 동안 62만 241 실링을 얻었습니다. 120시간 동안 열심히 쎄빠지게 엉덩이에 치질 걸릴 정도로 쎄빠지게 한 결과물은 62만 241 실링을 얻었습니다. 아니, 당연히 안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당연히 했었는데 와, 막상 이렇게 결과물을 내 눈으로 지금 마주하니까 와, 진짜 너무 허탈하다. <laughs> 여러분들은 갈망의 섬 하지 마세요. 진짜 개고생만 한다. 갈망의 섬 챌린지는 지금까지 했던 챌린지 중에 역대급으로 힘들었지만 챌린지를 하면서 내실 1등분도 만나보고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만나 재밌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지루하진 않았습니다. 갈망의 섬 난이도가 극악이긴 하지만 한 번쯤 해봐도 나쁘지 않은 섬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한서우양이었습니다.